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이십삼 년도 삼 회 제사 과목 노동시장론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육십일 번 노동수요 탄력성 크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과 거리가 가장 먼 것은 일 번에 생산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노동수요 탄력성 크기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즉 생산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노동수요 탄력성도 커지는 것이에요. 이 번에 나와 있는 총 생산비에 대한 노동비용의 비중도 역시 노동수요 탄력성 크기에 영향을 주는데, 총 생산비에 대한 노동비용의 비중이 클수록 노동수요 탄력성도 커지게 되고요. 삼 번에 노동의 대체 곤란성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 대체 곤란성이니까 대체 가능성이 이렇게 낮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같은, 같은 표현이에요, 이게. 이렇게 노동의 대체 가능성이 작을수록 노동 수요 탄력성은 작아지게 되는 것이고요. 네 번째, 대체 생산 요소의 수요 탄력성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노동의 대체 생산 요소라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자본을 들 수 있어요. 즉 자본의 공급이 얼마나 탄력적으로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노동수요 탄력성도 역시 거기에 영향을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사항이요. 생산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노동수요 탄력성도 커진다. 총 생산비에 대한 노동비용의 비중이 클수록 노동수요 탄력성도 커진다. 노동의 대체 가능성이 작을수록 노동수요 탄력성은 작아진다. 네 번째, 대체 생산 요소의 이 공급 탄력성이 클수록 노동수요 탄력성도 커진다. 중요하니까 잘 봐두세요. 육십이 번 후방 굴절형 노동 공급 곡선에서 후방으로 굴절된 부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라는 것인데요. 우리가 이 노동 공급 곡선을 보면요, 임금이 있고 그리고 노동 시간이 있어요. 노동자는 임금을 올려준다고 하면 노동시간을 늘려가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쭉 이렇게 늘려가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은 아, 나는 이 정도 임금이면 추, 충분해. 한 달에 천만 원 받으면 충분해. 이제 열여덟 시간씩 일하는 거 좀 줄일 거야. 나는 좀 즐기면서 살고 싶어. 이 후방으로 이렇게 어, 굴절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우리는 소득 효과가 대체 효과보다 큰 부분이라고 말하고, 이 아랫부분은 바로 대체 효과가 소득 효과보다 큰 부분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죠. 임금 변동에 따른 소득 효과가 대체 효과보다 큰 부분이 바로 이렇게 후방 굴절 부분이다 라고 보는 것이에요.
육십삼 번 노동에 대한 수요가 유발 수요인 것을 가장 잘 나타낸 것은, 유발 수요라는 뜻은 무엇이에요? 다시 말해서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노동에 대한 수요가 나타나는 것, 이걸 바로 유발 수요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사 번에 자동차 생산을 증가시킨다라는 경영진의 결정이요. 경영진이 바보가 아닌 이상 자동차 생산을 증가시킨다는 결정을 한 것은 무엇이냐면 자동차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다라는 의미잖아요. 즉 자동차에 대한 수요로 인해서 자동차 공장 노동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것, 이게 대표적인 유발 수요, 파생 수요, 간접 수요라고 하는 것이에요. 육십사 번 경쟁 노동시장 경제 모형의 기본 가정과 거래, 가장 거리가 먼 것. 일 번 내부 노동시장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고요. 노동자와 고용주는 완전 정보를 갖고 있다라고 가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삼 번에 노동자는 능력이나 숙련도에 있어서 차이가 없다라고 가정하고 있는 것이에요. 즉 모든 노동자는 노동력에 있어서 동질적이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삼 번이 틀렸네요. 사 번 노동자 개인이나 개별 고용주는 시장 임금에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경쟁 노동시장 경제 모형에 대해서 콕 집어 해설에 잘 나타났으니까 한번 쭉 읽어봐 두세요. 신고전학파 이론이에요. 그렇게 뚫어 보기에는 분단 노동, 노동시장 가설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역시 가볍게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래요. 육십오 번 A국의 생산 가능 인구수는 오백만 명이고 취업자 수는 이백팔십오만 명, 실업률이 오 퍼센트일 때 A국의 경제활동 참가율. 경제활동 참가율은 생산 가능 인구수 분의 우리 경제활동 인구수 곱하기 백 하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생산 가능 인구수는 주어져 있는데 경제활동 인구수가 안 나타나 있으니까 경제활동 인구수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주어진 자료 중에서 취업자 수 그리고 실업률을 이용해서 경제활동 인구수를 구해보면요. 실업률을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실업률 오 퍼센트는 경제활동 인구수 분의 실업자 수 곱하기 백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경제활동 인구수는 달리 표현할 수 있잖아요. 즉 어떻게 표시하냐면 취업자 수 플러스 실업자 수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경제활동 인구수란 말이에요. 거기에 실업자 수 곱하기 백 하면 실업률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오 퍼센트는 취업자 수 주어져 있단 말이에요. 이백팔십오만 있고요. 실업자 모르니까 X라고 놓고 X라고 이렇게 놔요. 곱하기 백 하면 여기서 X를 구할 수 있겠죠. 오와 백을 약분하면 이십이 되고요. 이놈 통째로 좌변으로 곱해서 옮겨가면 이백팔십오만 플러스 X는 이십 엑스가 우변에 이십 엑스가 이렇게 되겠죠. 넘어와서 빼주면 십구 엑스는 이백팔십오만이니까 여기서 X 실업자 수를 구할 수 있는데 실업자 수가 얼마가 나오냐면 십오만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생산 가능 인구수 오백만이고요. 경제활동 인구수는 취업자 수 플러스 실업자 수로 달리 표현할 수 있다고 했었으니까 실업자 수 이백팔십오만에다가 어, 실업자 수 십오만 곱하기 백 하면 충분히 구할 수 있겠죠. 취업자 수 이백팔십오만, 실업자 수 십오만 더하면 삼백만이잖아요. 그래서 오백만 분의 삼백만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은 사 번에 육십 퍼센트가 답으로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육십육 번. 던롭이 노사관계를 규제하는 여건 혹은 환경으로 지적한 사항이 아닌 것은, 이 던롭의 노사관계 시스템 이론이라는 것인데 이 던롭이 제시한 노사관계 규제 여건은 다음과 같이 나타나져요. 첫 번째가 기술적 특성이요. 두 번째 시장 또는 예산상 제약이고, 그리고 세 번째가 각 주체들 간의 세력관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시주로 이렇게 외우는 것이에요. 일 번의 시민인식이 그래서 틀렸네요. 육십칠 번 파업의 경제적 비용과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의 사적 비용과 사회적 비용, 사적 비용과 사회적 비용은 동일하다? 아니 아니 달라요. 사적 비용은요, 파업으로 인한 사용자 측의 비용과 노동자 측의 비용의 합을 우리는 사적 비용이라고 하고요. 사회적 비용은 삼 번에 나와 있네요. 사회적 비용이란 경제의 한 부문에서 발생한 파업으로 인한 타 부문에서의 생산 및 소비의 감소를 바로 사회적 비용이라고 하는 것이니까 서로 다르단 말이에요. 이 번에 사용자의 사적, 사용자의 사적 비용은 직접적인 생산 중단에서 오는 이윤의 순감소분과 같다. 직접적인 생산 중단, 파업으로 인해서 생산을 못하면 보통 생산 중단을 안 하면 천만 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데 생산 중단을 하게 되면 천만 원을 고스란히 손해보는 것이냐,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재고분을 처분해서 매출을 올릴 수도 있고 파업에 가담하지 않는 인원들을 동원해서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파업으로 인한 천만 원 고스란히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어, 직접적인 생산 중단에서 오는 이윤의 순감소분과 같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 직접적인 생산 중단에서 오는 이윤의 순감소분보다 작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원래는 천만 원을 손해를 봐야 되는데 재고분 판매하거나 파업에 가담하지 않은 노동자들을 동원해서 생산해서 한 뭐 오륙백 정도 생산한다고 하면은 뭐, 뭐 사오백 정도 이렇게 손해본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사 번에 서비스 산업 부문은 파업에 따른 사회적 비용이 상대적으로 큰 분야이다. 사 번 맞는 내용이기 때문에 옳은 것은 사 번으로 답을 가시면 되겠네요. 육십팔 번 임금이 하방 경직적인 이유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이냐. 임금의 하방 경직성이라는 개념은요, 한 번 오른 임금이 경제 여건의 변화에도 떨어지지 않은 채 그 수준을 계속 유지하려는 경향을 임금의 하방 경직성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하방, 임금이 이런 하방 경직성에 어, 찌는 이런 이유는 어떤 것이 있느냐라는 것인데요. 첫 번째, 최저임금제의 실시는 임금의 하방 경직성의 원인이 되고요. 강력한 노동조합의 존재도 역시 임금의 하방 경직성 원인이 돼요. 노동자의 역선택 발생 가능성, 그리고 화폐 환상이나 장기 근로계약, 그리고 효율적인 효율성 임금 정책도 임금의 하방 경직성의 이유와 관련이 있는 것이야. 이 차 실기도 나왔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 한국 여성들은 피부가 좋기 때문에 세계 최강의 화장을 하지 않은 효율성인 어떤 효율성을 띈다 이렇게 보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최강 노화장 효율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장기 노동계약 있고요. 강력한 노동조합의 존재, 노동자의 역선택 발생 가능성, 이 번의 물가의 지속적 상승은 임금의 하방 경직성 이유와 거리가 먼 것이란 말이에요. 이 차 실기에도 나왔던 것이니까 잘 외워두세요. 최강의 노화장 효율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어요. 육십구 번 실업률을 하락시키는 변화요. 이거 외우기 그 아주 일상적으로 외우시면 돼요. 간단한 원리로요. 어, 상식적으로 외우시면 되는데, 실업률을 하락시키, 실업률이 하락한다는 의미는 실업자 수가 이렇게 감소한다는 의미죠. 실업자 수가 감소하거나 반대로 취업자 수가 증가하게 되면 실업률이 하락하는 것이잖아요. 기역번에 취업자 수가 비경제활동 인구로 빠지게 되면 취업자 수가 감소한다라는 의미니까, 취업자 수가 감소하면 바로 이 얘기는 뭐예요? 실업률은 상승한다는 의미잖아요. 니은번에 실업자 수가 비경제활동 인구로 전환한다라는 얘기는 실업자 수가 줄어든다는 의미니까 얘는 바로 실업률 하락과 관련이 있네요. 그래서 니은번 이렇게 답으로 나와야 되고요. 비경제활동 인구가 취업자로 전환되어진다라는 의미는 바로 취업자 수가 증가한다는 얘기니까 실업률 하락과 관련이 있어요. 리을번 비경제활동 인구가 실업자로 전환되어진다는 얘기는 실업자 수가 증가한다는 의미니까 얘는 실업률 상승과 관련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니은 디귿이 바로 삼 번의 정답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자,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실업률 하락은 한마디로 말해서 실업자 수가 줄어드는 거, 반대로 취업자 수가 증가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칠십 번 성과급 제도의 장점에 해당하는 거. 성과급 제도는 어, 열심히 일해서 성과를 올리게 되면 그만큼 임금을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니까 근로자의 근로능률을 자극한다는 것이 성과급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이겠네요. 직원 간, 직원 간 화합에는 좀 불리하겠죠. 아무래도 똑같은 날짜 일했는데 어, 제가 좀 성과가 잘 나왔다고 해서 쟤는 막 천만 원 벌고 나는 한 백만 원밖에 못 벌면 서로 질투하고 시샘하게 되니까, 여하튼 직원 간 화합이 용이하거나 임금 계산이 간편하거나 확정적 임금이 고, 보장된다라는 것은 바로 고정급제의 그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칠십일 번 다음 중 수요 부족 실업에 해당되는 것은 수요 부족 실업, 총수요 또는 유효 수요가 부족해서 발생하는 실업은 우리 경기적 실업 요 하나예요. 나머지 마찰적, 구조적, 계절적 실업은 모두가 비수요 부족 실업에 해당된다는 거. 칠십일 번에 콕집어 해설이나 꿰뚫어 보기 보시면 실업의 네 가지 형태 나와 있죠. 실업은 일 회 필기시험에서 매회차 나온다고 보시고 잘 봐두시기 바래요. 개념과 원인 그리고 대책까지도 살펴주시면 좋겠네요. 칠십이 번 임금 기금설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임금 기금의 규모는 일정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시장 임금의 크기는 임금 기금을 노동자 수로 나눈 값이 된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 번에 임금 기금설은요, 노동 공급 측면의 역할을 중시했다 했는데 이게 틀렸어요. 노동 수요 측면의 역할을 중시한 노동의 장기적인 자연 가격 결정론에 해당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번 틀렸어요. 삼 번에 임금 기금설은 고임금이 고실업률을 야기한다고 해서 고용 이론에 영향을 주었고요. 임금 기금설에 따라서 노동조합의 교섭력을 통한 임금의 인상이 불가능하다는 노동조합 무용론이 제기됐다. 모두 맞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번이 틀린다라는 사실이요.
칠십삼 번 내부 노동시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에 근로자의 단기적 생산성이 아니라 장기적 생산성과 임금이 연관된다 보는 것이에요. 이 번에 기업 비용 부담으로 기업 차원의 교육 훈련이 체계적으로 실시되고요. 내부 승진이 많고 그리고 장기적인 고용 관계로 인해서 직장 안정성이 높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은 모두 맞는데 일 번이 틀렸네요. 콕 집어 해설해 보시면 노동, 내부 노동시장에 대한 개념 나와 있고요. 꿰뚫어 보기 보시면 특히 내부 노동시장의 형성 요인 네 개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 실기에서 내부 노동시장의 형성 요인 세 개 쓰고 설명하시오 나왔었단 말이에요. 육 점짜리로. 그래서 꿰뚫어 보기를 특히 잘 봐두시기 바래요. 칠십사 번에 유보임금에 관한 설명으로만 짝지어진 것은, 우리 흔히 말해서 유보임금은요, 노동, 노동자들의 의중임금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노동자들의 요구임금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노동자들의 눈높이 임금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즉 노동자들이, 근로자들이 그러니까 받고 싶어 하는 최저의 임금을 바로 유보임금이라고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리을번 맞았네요. 기역번에 유보임금의 상승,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난 최소한 오십만 원은 받아야 되겠어 했었는데 이제는 나는 최소 백만 원은 받아야 되겠어 한 달에, 이렇게 한다면 그 임금을 받을 수 있는 기업체에 취업할 때까지 그냥 그렇게 못 받으면 난 놀고 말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업기간을 연장하게 되는 것이죠. 니은번 유보임금의 상승은 기대임금을 하락시키는 것이 아니라 상승시키겠죠. 디귿번 유보임금은 기업이 근로자에게 제시한 최고임금 아니에요. 기업이 제시한 것이 아니라 근로자가 받고자 하는 최저임금이다. 그래서 사 번에 기역 리을이 답이 되어야 되겠네요. 칠십오 번 실업 결혼 곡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Beveridge curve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그래서 종축에는 이런 결혼수가 나타나 있고요. 횡축에는 실업자 수를 표시하고 있어요. 원점에서 멀어질수록 구조적 실업자 수가 증가함을 의미한다 했는데, 지금 이 사십오 도 이 선에서의 고용이 바로 완전 고용 상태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A, B는 똑같이 완전 고용 상태이지만 A에 비해서 B는요, 결혼수와 그에 대한 실업자 수가 완전 고용 상태지만 또 A와 똑같이 완전 고용 상태지만 A보다 더 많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다. 구조적으로 실업자 수가 증가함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번도 맞는 내용인데요. 삼 번에 보시면 마찰적 실업과 구조적 실업을 구분하는 것이 가능하다 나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수요 부족 실업인 경기적 실업과 비수요 부족 실업, 즉 마찰적 그리고 구조적 실업을 구분하는 것은 가능해요. 다시 한번, 수요 부족 실업과 비수요 부족 실업을 구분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똑같은 비수요 부족 실업인 마찰적 실업과 구조적 실업을 구분하는 것은 가능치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사 번에 현재의 실업자 수에서 현재의 결혼수를 뺀 것이 수요 부족 실업이 어, 부, 수요 부족 실업자 수이다. 맞는 내용이겠죠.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내용이 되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봐두시면 좋겠어요. 너무 깊이 들어가면 되게 어려워져요. 칠십육 번 경제적 조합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노동조합 운동과 정치와의 연합을 특징으로 한다? 아니에요. 노동조합 운동의 어떤 정치로부터의 독립을 강조하는 것이 바로 경제적 조합주의에 대한 어, 내용이에요. 그래서 일 번이 바로 틀렸네요. 이 번에 경영 전권을 인정하며 경영 참여를 회피해온 노선이다. 그렇죠? 노동조합 운동의 목적은 노동자들의 근로조건을 포함한 생활조건의 개선과 유지에 있다. 맞는 것이고요. 노사관계를 기본적으로 이해 대립의 관계로 보고 있으나 이해 조정이 가능한 비적대적 관계로 이해한다. 맞는 내용이니까 경제적 조합주의에 대한 내용도 이렇게 봐두시면 좋겠네요. 칠십칠 번 시간당 임금이 오천 원에서 육천 원으로 인상될 때 노동수요량이 만에서 구천 원으로 감소한다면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은 얼마인가? 우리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 구하는 공식은요, 우리 임금의 변화율이요. 임금의 변화율, 임금의 변화율 이렇게 있고요. 어, 물론 기본 퍼센트로 나와 있겠죠. 임금의 변화율 분의 노동 수요량의 변화율, 그래서 변화해서 퍼센트 이렇게 쓰면 되는데 절대값을 뒤집어 씌워야 되니까 절대값을 이렇게 씌워 놓고요. 임금의 변화율을 볼게요. 임금의 변화율은 원래가 오천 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오천 분의 육천 원으로 인상되니까 증가분이니까 육천 마이너스 오천 이렇게 곱하기 백 해야죠. 변화율이니까. 그 다음에 노동 수요량의 변화율은 어떻게 되냐면 원래 노동 수요가 만이었잖아요. 노동 수요량이 만이었으니까 만 이렇게 해놓고 어, 어, 얼마나 변했나, 구천에서 구천 원으로 변한 것이니까 구천에서 다시 만을 빼주면 이렇게 되죠. 곱하기 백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 백 배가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겠죠.
밑에를 보시면 오천분의 천이니까 얘는 오분의 일이 될 것이고요. 분자 부분에 보시면 만분의 마이너스 천이니까 마이너스 십분의 일 이렇게 될 것이에요. 번분수니까 우리가 내항은 내항끼리 곱해서 분모로 가야죠. 그래서 십분의, 외항은 외항끼리 곱해서 분자로 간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는 절대값 안에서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정답 이 번 영 점 오가 되는 것이에요. 칠십팔 번 이윤 극대화를 추구한다 해서 이윤 극대화면 뭐 그냥 본능적으로 이걸 쓰셔야죠. 노동의 한계 생산물 가치 비엠피엘이 시장 임금과 같을 때 이윤 극대화가 발생한다. 비엠피엘은 바로 가격 곱하기 엠피엘, 한계 생산량 곱해서 구한다 했었으니까 이렇게 여하튼 이윤 극대화를 추구하는 어떤 커피숍 종업원의 임금, 시장 임금률이 육천 원이고 커피 한 잔의 가격이 삼천 원이라고 했으니까 어, P 곱하기 엠피엘, 즉 삼천 곱하기 엠피엘하고 임금률 육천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여기서 엠피엘 구하면 삼천이 넘어가면 커피 두 잔이 이 종업원의 한계 생산량이 될 것이에요. 칠십구 번 다음 중 노동 공급의 감소로 인해서 발생되는 현상은 무엇인가? 노동 공급이 감소했다니까 우리가 노동 수요 곡선을 한번 그려볼까요? 노동 수요, 노동 수요 곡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노동 공급 곡선 이렇게 있는데 노동 공급 곡선이 노동 공급 곡선이 감소됐다는 얘기는 좌상향으로 이렇게 옮겨갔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래는 임금이 더블유 제로가 여기서 형성되어야 되는데 노동 공급이 이렇게 감소되어지면서 임금이 여기서 결정되어지니까 임금 수준의 상승을 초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프 그려보면 대본에 나와 있는 것이에요. 팔십 번 노동조합으로 인해서 비노조 부문의 임금이 하락한다고 한다면 이는 어떤 경우인가 했는데 어, 노동조합이 없는 두 시장이 있었었는데요. 이 한 시장에서 노동조합이 조직이 되어졌어요. 노동조합이 조직이 되니까 이, 이 노동조합이 조직되면서 노동수요가 상대적으로 감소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쫓겨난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이 조직되지 않은 이 비노조 부문으로 이렇게 이동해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노동력들이. 그렇게 되니까 비노조 부문의 노동 공급이 이렇게 지금 S에서 S prime으로 이렇게 증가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임금이 이렇게 하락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더블유 제로에서 더블유 원으로 임금이 이렇게 하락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전 효과만 나타나는 경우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일 번 정답이고요. 위협 효과는 노동조합이 조직되지 않은 비노조 부문에서 노동조합을 조직할까봐 미리 임금을 올려주는 것을 쫄아서 올려주는 거 위협 효과라고 하고요. 대기 실업 효과라는 것은 노동조합이 그 조직되지 않은 기업을 사직하고 상대적으로 높은 임금이 지급되는 조직 부문에 취업하기 위해서 어 그냥 일자리를 쉬는 경우, 그런 경우 대기 실업 효과예요. 대기 탄다고 하는 것이죠. 사 번에 비노동조합 부문에서 노동수요 곡선을 좌측으로 이동한다. 노동수요 곡선을 좌측으로 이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노동공급 곡선을 이렇게 우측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예, 이동하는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를 바로 이 비노조 부문의 임금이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정답이 일 번이 돼야 되겠네요. 강의 진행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